단다아사나, 파스모타나사나. 단다아사나, 우파코나사나, 바타코나사나. 아사나 and 프라나야마 and meditation.
우파 코나사나. 아르다 파드마사나. 오른발 위로. 자, 우르드바스타 팔을 수직으로. 프라나야마 마음껏 자유호흡. 가벼운 마음으로 해보세요. 느긋하고 여유있게. 아르다 파드마사나에서 고무카사나 1단계 오른쪽 발꿈치 뒤통수 너머로. 자, 천천히 오른쪽 멀리 바라보고, 자, 눈 감고 의식으로 바라보세요. 자, 호흡을 천천히 깊게, 완전 호흡, 깊은 호흡. 자, 완전 호흡이 될 수 있도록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자, 고개 정면 2단계 오른쪽 팔꿈치 아래쪽 뒤쪽 안쪽으로. 아나하타 차크라 심장을 확장시켜보고 날개뼈와 날개 근육을 의식하며 날개뼈를 자유롭게.
아르다 바타 파드마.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아당겨 오른발 안쪽을 단단히 깊숙이 잡고 오른쪽으로 열어놓고 호흡해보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오른쪽 멀리 응시해보세요. 자, side bending 왼쪽으로 가볍게 기울여보고 자세 다듬어가면서 프라나야마. 자, 드리스티 의식 시선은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으로요. 자, 이어서 오른팔 풀어서 귀 너머로 곱게 뻗어서 full stretch. 자, 오른손을 칼날처럼 쭉 뻗어봐요. 자, 오른쪽 좌골 아래쪽 지면 쪽으로 눌러주면서 골반 교정도 함께. 자, 조금 더 의식적으로 날개뼈와 날개 근육. 자, 돌아올 준비하고 마시며 돌아와서 척추 편안하게. 자, 다리 바꿔서 아르다 파드마. 자, 왼발 위로 우르드바스타 비스칸처로 각지켜보고 아사나 and 프라나야마 and meditation. 이 모든 것을 떼어놓고 바라보는 분리주시 명상. 자, 왼쪽 팔꿈치 고무카사나 1.
자, 왼쪽 멀리 응시. 눈을 감고 눈동자 주변 근육까지 이완과 함께 스트레칭. 자, 매끄럽게 2단계로 아나하타 차크라, 날개뼈와 날개 근육, 그리고 척추 기립근까지. 잘란다라반다 목, 우디아나반다 복부, 물라반다 골반 기저부 중심부. 연결, 통합, 확장시켜 보세요. 자, 아르다 바따 파드마 왼쪽으로 열어보고, 자, 바따를 유지하며 가볍게 오른쪽으로 기울여보고, 자세 다듬어가면서 정렬 기법을 활용해보고요. 왼쪽 무릎 발 골반을 지면 쪽으로 골반 교정시키면서 척추 펴주고, 자, 이어서 왼팔 풀어서 귀 너머로 곱게. 자, 왼손은 칼날처럼 오른손은 뿌리처럼 적절한 움직임. 자, 의식적으로 자유롭게 본인이 추구하고 원하는 형상을 만들어 보세요. 이미지 트레이닝 하듯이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돌아올 준비하고, 마시며 돌아와서 척추 편안하게 수순나나디, 척추 바르게 우르두바레투스. 단다사나. 자, 엄지발가락 잡고 파스모타나사나.
단다사나, 우파코나, 바타코나. 우파코나사나. 자, 반반 자세, 오른발 끝 뒤로. 자, 우르드바스타. 자, 오른쪽 골반 내회전 정렬법. 자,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 먼저 고무카사나 1. 자, 매끄럽게 2단계. 자, 3단계 진행해보고 오른손 어깨 너머로 가볍게 오른쪽 기울여 보세요. 자, 가슴 고개 왼쪽으로. 자, 천천히 마시며 돌아오고 다시 2단계. 자, 왼쪽 팔꿈치 확실하게 척추 가까이.
바라드바자아사나 B. 자, 오른손으로 왼발을 들어서 올려놓고, 자, 오른손으로 왼 손목 안쪽을 잡아서 왼손으로 왼발 안 잡고, 자, 우선 쉽게 무릎 눌러주면서 왼쪽 열어보고, 자, 이제 깊게 오른손등을 왼무릎 아래쪽으로, 고개는 정면. 자, 가슴은 계속 왼쪽으로 90도 이상. 자, 고개는 오른쪽으로 90도 이상. 오른쪽 골반을 교정하며 척추 수직으로 바르게 세워보세요. 아랫배를 조이고 요추 3번을 들어올리고 안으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side bending, 오른발 포인 또는 flexion. 자, 이번엔 끝까지 아르다 바따를 유지하면서 파르스바 바라드바자사나 B. 다라나 집중, 디아나 분리주시, 사마디 육체의 부동을 통한 마음의 초월 침묵. 자, 숙련자는 오른 발가락을 정강이뼈 가까이 뒤꿈치 뾰족하게 뒤꿈치 안쪽 발목 안쪽으로 지그시 지면 누르고 왼 무릎도 서서히 아래쪽 지면 쪽으로. 자, 측면 잘란다라반다. 턱을 당기고 턱을 왼쪽 어깨 쪽으로 멀리 회전까지. 자, 왼손 왼발을 위에서 아래로 조금 더 오른쪽 골반을 교정해 보세요. 자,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도 깊게 조여봅니다. 깊게 조여서 둥그렇게 열리는 느낌까지. 자, 좋아요. 돌아올 준비하고 마시며 돌아오고 팔만 풀어주고 갸냐무드라. 자, 신중하게 천천히 의식적으로 요가단다아사나 단계적으로 능력껏 요령껏 접근해 보세요. 아주 신중하게.
천천히 조심스럽게 돌아오고 잠시 편안하게. 자, 우파코나 바타코나사나. 자, 우파코나사나. 자, 반반 자세. 자, 왼 발끝 뒤로. 자, 우르드바스타. 다시 차근차근 아사나 and 프라나야마 and meditation. 드리시티 inner focus. 자, 고무카 1, 오른쪽 팔꿈치 뒤통수 너머로. 자, 2단계. 자, 오른쪽은 조금 더 의식적으로. 자, 3단계. 왼손 넘겨보고 가볍게 왼쪽으로 side bending. 자, 가슴 고개 오른쪽으로.
자, 마시며 척추 세우고 다시 2단계 다듬고, 자, 파르스바 바라드바자 비, 오른발 올려놓고 오른발 안쪽을 잡고, 자, 오른쪽으로 가볍게 열어보고, 자, 의식은 계속 왼쪽 골반 안쪽으로, 양무릎 어깨 넓이 수평 조절하면서, 자, 왼손등 무릎 아래, 자, 턱을 왼쪽으로 멀리, 자, 가슴 오른쪽으로 50도, 고개 왼쪽으로 50도, 양쪽 골반 수평까지요. 자, side bending, 왼발 포인트 또는 flexion, 천천히 왼쪽으로 끝까지 아르다 파따 파드마를 유지하며 묵타반다 1, 무릎을 지면 쪽으로 2, 발을 지면 쪽으로 3, 골반 안쪽까지 지면에 끌어낮춰 보세요. 자, 오른무릎 서서히 위에서 아래로, 오른발 안쪽도 서서히 위에서 아래로. 자, 이제 왼쪽 겨드랑이 안쪽을 조여서 둥그렇게 열어놓은 다음, 자, 왼쪽 팔꿈치, 왼쪽 발목 가까이 지면, 자, 준비가 됐다면 측면 잘란다라 발까지 턱 가슴 당겨서 목 뒤를 늘리고 오른쪽 어깨 쪽으로 회전. 자, 흉쇄유돌근을 수평으로 조절해 보세요. 그리고 다라나 디아나 사마디. 자, 좋습니다. 돌아올 준비하고 부드럽게 돌아와서 갸냐 무드라.
자, 온전히 자신에게 몰입하면서 요가 단다사나. 자, 신중하게 천천히 단계적으로 요령껏 능력껏. 다 같이 부드럽게 돌아와서 편안하게 앉아보고, 자, 단다사나 파스모타나사나로 정리해보세요. 자, 손의 활용은 자유롭게. 몸과 마음이 준비가 됐다면 하타요가의 정수 안타라반다까지 내밀하게. 자, 무릎 반달을 심도 있게요. 자, 각자 호흡을 10번 이상 마음껏 한 다음 마무리해 주세요. 오케이. 단다사나, 명상 또는 사바사나.